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팔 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니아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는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매우 아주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 자는 자들도 형, 하나님이 이와 같이 데리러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올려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러므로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제 그, 그 데살로니가서 데살로니가 전서가 신약 성경에서 가장 먼저 쓰여진 어, 성경이고, 이 부분이 오십오 년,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승천하신 후에 이십 년에서 이십오 년 사이에 쓰여진 책이니까 굉장히 일찍 쓰여진 책이죠. 주님께서 승천하실 때 내가 속히 오리라 라고 하시는 그 마지막의 말씀이 어, 초대교회에 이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는 긴박한 주님의 재림에 대한 의식들을 어, 강하게 갖게 했고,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그 주님에 대한 음, 주님의 재림에 대한 열망이나 열정이 특별히 타고, 타, 특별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형제 사랑에 관하여 너에게 쓸 것이 없다. 왜냐하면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형제 사랑이라고 하는 부분은 소문이 나고 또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 안에도 칭찬을 받을 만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그 사랑이 마게도니아 모든 형제입니다. 빌립보 교회가 마게도니아 지역에 생긴 첫 번째 교회였고 그 다음에가 데살로니가 교회인데, 빌립보의 교회들이 그렇게 어, 풍성하거나 또 이렇게 규모가 있는 사람들로 이루어진 교회가 아니어서 가난 중에 어, 연보를 할 때에 눈물로 기도하면서 음, 예루살렘의 어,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몽, 그 구제헌금을 모으고 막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데살로니가는 빌라델피아에 비해서는 조금 더 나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부분들을 데살로니가 지역에만 제한시킨 것이 아니라 이제 마게도니아 지역 전체로 확대해서 흘려보내고 섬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게도니아 모든 형제에 대하여서도 서로 사랑하고 그 사랑을 보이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그것을 더욱더 행하고 또 이제 격려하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사랑하기를 힘써라. 그리고 이제 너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힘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것은 사도 바울이나 우리를 본받는 자가 되라라고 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데살로니가에서 특별히 전도할 때에 예수를 믿는 이들에게 짐을 지게 하거나 또 자신들의 동기라고 하는 부분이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과 그의 일행들이 낮에는 일을 하고 자비량으로 그렇게 미션을 했던 것처럼 이제 그런 삶을 꾸준하게 살아갈 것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외인이니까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합니다. 그래서 이제 특별히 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합니다라고 하는 부분이 열심히 일하고 그 일의 수고로 하나님을 섬기고 또 너희들의 삶을 꾸려나가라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않는다. 잔다고 하는 것은 이제 죽은 자들을 표현하는 부분이죠. 소망이 없는 다른 이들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어쩌면 데살로니가가 이제 어려움 가운데 핍박 가운데 있어서 그 중에 많은 순교자들이 있지 않았을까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순교를 당한 자들, 또 이 복음 때문에 먼저 죽은 자들에 대하여 이 믿음의 소망, 특별히 이제 부활에 대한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 우리가 부활을 믿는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그 죽은 자들 또한 이제 부활을 일으켜 일으키실, 일으켜 함께 있게 하실 것이다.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강림하실 때에 어, 자는 자들이 먼저 일어날 것이다. 그렇죠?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살아있는 자들이 하늘에 끌려올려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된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항상 있을 것이다. 그 주님은 이제 재림을 하실 때 하늘로부터 오시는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먼저 이제 순교를 당한 사람이겠죠. 예수를 믿는 자들 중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리고 살아있는 자들이 그들을 이어서 구름 속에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여 주님과 함께 또 천군 천사들과 함께 이 땅으로 다시 내려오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바울은 형제 사랑에 대한 교훈과 죽은 자들의 부활에 대한 바른 교훈을 제공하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부족한 믿음의 부분을 채워준다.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십니다. 그때는 온 산천이 울리도록 호령하시는 큰 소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살아남은 자들도 구름 속에 들려 올라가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할 것입니다. 혹시 사랑하는 이의 죽음으로 슬퍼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이별은 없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날에 그들이 먼저 일어나 주님을 만나게 될 것이며 우리 살아남은 자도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 영원토록 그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우리 곁을 먼저 떠난 이들과 영원한 즐거움의 즐거움 속에서 교제하게 될 그날의 장관을 생각해 봅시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으로 그치지 않고 실제적으로 형제의 사랑의 말씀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들의 폭넓은 사랑의 실천은 마게도니아 모든 형제들이 그들의 사랑의 대상이 될 정도로 풍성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더 많이 사랑할 것을 권면합니다. 우리도 이 정도에서 멈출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사랑해야 될 때가 어디인지 찾아봅시다. 더 많은, 더 많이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조용하게 자기 신의 일에 마음을 쏟으며 힘써 일해 자신의 생계를 책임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경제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여 산다면 더 많은 사랑을 실천하고 싶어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일을 팽개치고 사람들을 사랑한다면서 여기저기 분주하게 뛰어다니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죽은 자의 부활이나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바른 지식이 없으면 불확실한 장래를 생각하며 슬퍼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확실히 믿듯이 예수님 안에서 죽은 자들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들의 죽음을 슬퍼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는 자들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격려해야 될 사람이 있는지 찾아봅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는 날을 기다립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 소망으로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기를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의 날이 나에게 구원의 날이며 내 믿음의 소망이 완성되는 날이기를 기도합니다. 이 믿음이 내 주변에 있는 이들과 함께 교회를 이루고 또 함께 교회를 이룬 이를 더 사랑하고 함께 그리스도를 닮은 공동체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